네, 오늘 여기 와주신 관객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어, 방금 보신 영화 윤희에게 연출한 임대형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 주말에 귀한 시간 저희 영화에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좋으셨다면 또 주변에 좋은 또 소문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네, 감사합니다. 저희 김희애 배우님께 마이크 넘겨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이렇게 럭셔리한 관에서 뵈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좋아 보이시네요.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재밌게 보셨습니까? 네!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저도 이 책 너무 재밌게 읽어서 단번에 윤희에게 출연을 결심했었고요. 저희 영화는 저 포함해서 모두 연기를 잘한 것 같아요. 딸도 또 성유빈 군도 너무 잘했고 고양이까지 너무 잘하지 않았어요? 그 고양이가 연기 잘하는 고양이라서 동경에서부터 거기까지 왔대요. 개명비도 되게 비싸고요. 네, 어쩌면 저보다 더 비쌀지 몰라요. 놀랍게도 너무 연기를 잘해서 모두 다 놀랐다는 재미난 에피소드 알려드리면서 딸한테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윤희에게에서 딸 새봄 역을 맡은 김소혜입니다. 어, 날씨가 추워지는데 아마 윤희에게 보고 마음도 몸도 따뜻해지셨으니까 어, 감기 절대 안 걸리실 거예요. <laughs> 네, 어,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. 많이 많이 영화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윤희에게에서 남자친구 경수 역을 맡았던 성유빈입니다. 이렇게 주말에 귀한 시간 내주셔서 또 날도 추운데 이렇게 자리 많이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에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면 더더욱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. 따뜻한 영화니만큼 따뜻한 마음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저희 이대로 가기는 아쉬워서 조그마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저희 관객분들께 배우들의 친필 사인이 담긴 포스터하고 새봄하고 경수하고 꼈던 장갑 굿즈를 드릴 겁니다. 자, 지금부터 가장 큰 환호와 함성을 해주시는 분들께 배우분들이 직접 가져가실 거예요. 자, 준비해주세요. 자, 하나, 둘, 셋! 네, 배우분들 감독님들 가서 이제 가장 큰 소리 해주신 분들께 각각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너무 모자르게 갖고 왔어. 다른 게 또 네, 아까 눈을 계속 마주쳐 주셔서 감사했어요.
네, 저희 이제 시간이 다 돼서 이만 인사드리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오늘 영화 재밌게 봐주셨다면 에스엔에스에다가 리뷰와 함께 또 이제 쌤 먹을 때까지 같이 해서 리뷰 남겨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저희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. 차렷 인사.